정말 조심스럽습니다. 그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요. 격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이상의 것은 관객분들에게 맡겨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고요. 그 이상의 것이 목적이 된다거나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무튼 굉장히 조심스러워요. 그리고 어, 굳이 말씀드리자면 저희 상견례 때도 그렇고 현 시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에게 필요한 숙제가 무엇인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장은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그 어떤 시대건 어떤 상황이건 어떤 사회건 정말로 필요한 건 정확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의와 어, 뭐 너무 교과서적이지만 자유와 평등과 그리고 마지막엔 사랑이 그 어느 시대건 꼭 필요한데 저희 작품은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시국이 어렵건 혼란스럽건 그런 걸 떠나서 어, 방금 말씀드렸던 정의도 있고요. 자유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안에 너무너무나 커다란 사랑이 있습니다. 그 사랑을 보러 오시면 아마도 충분히 그 시간과 그 모든 것들에 대한 보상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